극동방송과 함께하는 가정예배, 임재. 코로나19로 예배에 갈급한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가 회복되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가정예배 임재 박성규 목사입니다. 어느덧 여러분과 함께한 시간, 오늘 마지막 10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동안 말씀으로 은혜를 나눌 수 있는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또 극동방송에, 그리고 함께 동참해 주신 방송가족 여러분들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도 이 시간은 세 단계로 진행이 됩니다. 첫 번째로는 말씀을 읽으면서 관찰하시고, 두 번째 해석하는 시간인데 저의 짧은 메시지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말씀 받은 대로 실천하는 계획 적용으로 진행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사랑하는 주님, 하루 종일 삶의 현장에서 수고한 우리 믿음의 가족들을 위로해 주시고, 한상에 둘러앉아 가정예배 드리는 이 시간, 온 가족들에게 큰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본문은 요한복음 6장 48절입니다. 함께 생명 양식 먹는 가족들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하신 후에 제가 다시 여러분에게 말씀 나누어 드리겠습니다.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요한복음 6장 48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다 되어 있습니다. 영어 성경에는 빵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 브레드. 예. 다른 말로 하면 양식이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의 양식이 되셨습니다. 마치 음식들이 죽음으로써 우리를 살리듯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써 우리를 살리는데, 음식이 살리는 그 정도가 아니라 우리에게 영생을 주는 그런 구원의 생명을 주시는 역할을 예수님께서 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생명의 양식, 빵 또는 떡으로 이렇게 예수님은 자신을 비유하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이어지는 구절에서 출애굽 시대에 하늘에서 내렸던 만나와 하늘에서 내려오신 생명의 빵 되신 자신, 양식 되신 자신을 이렇게 비교하고 있습니다. 49절을 봅니다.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그거 먹고도 죽었다. 그 다음 50절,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예수님을 생명의 양식으로 먹었다는 얘기는 마음에 모셨다는 것이고 그분을 믿었다는 거죠. 이 사람은 영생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 구원받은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말해주는 거죠. 예수님이 생명의 양식임을 생각할 때 떠오르는 성가곡이 있죠. 바로 여기 나오는 성가곡입니다. 생명의 양식이죠. 생명의 양식을 하늘의 만나를 마음이 빈 자에게 내리어 주소서. 낮고 천한 우리 긍휼히 보시사 주여 주여 먹이어 주소서. 주여 주여 먹이어 주소서. 본래는 이 곡이 라틴어로 쓰여졌습니다. 우리는 한자 문화권이라면 유럽은 라틴어 문화권이죠. 그래서 이 라틴어가 중세에 굉장히 중요한 언어로 쓰임 받았는데요. 어쨌든 이 라틴어 제목은요, Panis Angelicus입니다. Panis는 빵이에요. Angelicus는 천사들의 빵. 여기서 의역한다면 하늘의 천사들이 전해준 만나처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의 양식이 된다는 뜻이죠. 자, 가사가 어떻게 시작되냐면요, Panis Angelicus. 그 다음 동사가 나옵니다. Fit, 뭐뭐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Panis, 빵이 되었는데 어떤 빵이냐면 hominum. Hominum이라는 얘기는 인간들의라는 소유격입니다. 천사들이 전해준 빵, 곧 하늘의 빵이신 예수님이 되셨다. 뭐가 되셨냐면 인간들을 위한 빵이 되셨다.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dat panis, dat라는 얘기는 동사인데요, 주다라는 뜻입니다. 빵을 주었다는 것이죠. 어떤 빵이냐면 caelicus, 이건 하늘의라는 뜻입니다. 하늘의 빵을 주다. 어떻게 주냐면은 figuris라는 단어가 상징입니다. 하늘의 빵이 상징을 뭐뭐 해줬다는 겁니다. 어떻게 해줬냐면 terminum.
Terminum은 종식시키다. 하늘의 빵이 상징을 종식시켰다. 구약에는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이 많이 있죠. 근데 그분이 성육신하심으로 모든 것이 이제 실상으로 나타났다는 거죠. 예수님이 실체가 되셨다는 거죠. 그 다음에 감탄사가 나옵니다. 오, 감탄하는 거죠. Res, 어떤 일과 사건을 말합니다. Mirabilis, 놀라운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악보에는 느낌표가 있어요. 오, 놀라운 사건. 그 사건이 뭔지 압니까? 제가 가장 감동받은 문장입니다. Manducat Dominum. Mandicat는 그가 먹는다는 동사예요. 그가 먹는도다. 누구를 먹냐면 주님을. 와, 제가 이 부분을 번역하면서요, 눈물이 났었어요. 근데 여기 그는 누구를 가리키냐면 이어지는 pauper. Pauper는요, 가난한이란 뜻입니다. Servus, 종이. 그리고 이 종은 어떤 종이냐면 비천한, humilis입니다. 와, 진짜 놀랍지 않습니까? 타종교는 신이 인간을 먹는데요, 기독교는 인간, 종인 인간. 이 종은 어떤 종이냐면 가난하고 비천한 종, 그 종이 주님을 먹는 종교예요. 와, 저는 이 부분을 번역하면서요, 막 눈물이 쏟아지더라고요. 이 부분을 라틴어로 번역할 때. 그렇습니다. 타종교는 신이 인간을 먹는다면 기독교는 신이 인간에게 먹힘을 당하는 종교. 그것도 먹힘당하기 위하여 하늘로부터 생명의 빵 되신 예수님이 내려오셨고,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어주심으로 생명을 주셨고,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우리에게 성찬을 제정해 주시면서 너희들이 이 빵을 먹으면서 육신의 생명을 얻은 것처럼 내가 죽어 너희들에게 먹힘을 당하고 영접됨으로써 내가 너희들을 영원히 살릴 것이다. 와, 정말 놀라운 사랑이에요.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는 것이죠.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저 바다를 먹물로 삼아도 이 사랑 다 쓸 수 없는 거죠. Manducat Dominum, 그가 먹는도다. 그는 누굽니까? Pauper 가난한, servus 종, et 그리고 humilis 비천한 종. 여기 servus가 들어가야 되는 생략한 거죠. 가난하고 비천한 종이 그가 먹는도다. 누구를? Dominum, Dominus의 목적격입니다. 주님을 먹는도다.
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생명의 빵이신 주님을 우리가 먹는 거죠. 어떻게 해요? 믿음으로. 그리고 이것을 상징화한 것이 성찬이 되는 거죠. 이제 고난주간이 다가오는데 이 놀라운 사랑을 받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6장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27절입니다. 27절에 보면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썩어 없어질 것을 위해 살지 맙시다. 영원히 가치 있는 것, 사랑의 이중계명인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 지상명령인 복음전도에 우리의 삶을 드립시다. 여러분의 직업이 어떤 것이든지 상관없습니다. 우리의 삶의 궁극적인 목적, 하나님 나라를 추구하는 삶은 나를 위해 죽임당하신, 나를 위해 먹힘당하신 이 예수님을 위하여 사는 것인데, 그것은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 복음전도입니다. 여러분의 가족이 이 생명의 양식을 함께 먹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서 살아가는 참으로 복된 믿음의 명문 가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에게 생명의 양식이 되기 위하여 이 땅에 내려오시고 십자가에서 대신 죽어주신 고마우시고 고마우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밖에 없는 독생성자를 우리에 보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만극하신 사랑하심과 이 생명의 양식을 믿고 모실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 충만하신 은사가 이제는 썩어질 양식이 아니라 썩어지지 않는 양식을 위해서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모든 믿음의 가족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 무궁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시편 128편 1절 말씀입니다. 극동방송과 함께하는 가정예배 임재였습니다.